안녕하십니까, 뉴욕 홍빠입니다. 오늘 10월 23일이고요. 한국에 온 지 지금 일주일 됐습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처음 라운드 나왔습니다. 여기는 은화삼 골프장이라는 데인데 의사 선생님 두 분하고 의사 선생님 사모님하고 이렇게 같이 라운드 하게 됐습니다. 네, 전반 9홀 끝났습니다. 그런데 처음 한국 골프장에 쳐서런지 스코어가 이렇게 제일 위인데 더블을 하나, 둘, 셋, 넷, 네 개나 하고 했네요. 그래서 네 개에다 버디 하나 해가지고 7개 쳤습니다. 후반에는 조금 더 잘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대로 하면은 이거 구독자 다 떨어질 것 같은데요. 보기 플레이도 못할 것 같습니다. 후반에 근데 한국 골프장을 와 보니까 경치나 분위기가 지금 가을이어서 너무 이쁩니다. 그래서 또 미국에서 쳤던 미국의 골프장하고는 또 다른 분위기가 있고요. 또 캐디님 도움 받아가지고 하니까 또 나름 편안하게 칠 수 있고 동반자분들 좋으신 분들 만나가지고 아주 첫날 라운드 재밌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클럽하우스 있고요. 9홀 끝나고 이제 후반 들어가기 전에 기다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Good shot.
네, 은화삼 골프장에서 지금 후반 경기하고 있고요. 오늘 시흥에서 메디월드 정신과 원장님하고 그리고 강남에서 성형외과 하시는 우리 박 선생님하고 이렇게 또 정 선생님 사모님하고 이렇게 라운드 하고 있습니다. 정 선생님 정말 좋으신 분 같아요. 그래서 그쪽에서 불면증이나 우울증에 좀 고생하시는 분들 가시면은 홍빠 얘기하면 잘해주지 않겠습니까? 오늘 같이 라운드만 해도 저는 완전 치료를 받는 그런 느낌을 좀 받네요. <laughs> 평상시에 환자 진료하시느라 바쁘신 우리 정 선생님 스윙 한번 보겠습니다.
스윙은 개폼이야?
Good shot. Nice shot.
예.
뉴욕 홍빠 방송으로 보는 거하고 오늘 저 처음 이렇게 보는데 소감이 어떠신지, 제가 너무 못 쳐가지고 좀 실망은 좀 시켜드리고 있지만.
아, 아니요, 진짜 그 고수시고요. 딱 보니까 그 매너도 엄청 좋으세요.
아하하, 그렇습니까?
뭐 어떤 매너가 좋으시면 그 그린에 있는 그 남의 그 피치 마크라는 거야. 그걸 다 보수하시면서 자기 공 치시고 또 남의 공 찾아주시고 진정한 고수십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백티에서 치니까 더 잘 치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아, 여기서는 백 티에서 쳐도 되겠다. 별로 차이 안 나.
너무 좋으신 분들하고 치니까 저도 너무 좋습니다.
볼은 못 치더라도 보는 눈이 있어요. <laughs>
네, 오늘은 10월 26일 아침입니다. 지금 10월 26일 아침, 한국의 아침입니다. 이곳은 저의 사부님이시자 골프의 신 손흥수 프로님께서 우승을 하셨던 그 역사적인 장소 뉴코리아 CC에 와 있습니다. 한 6번 홀 치고 있습니다. 처음 시작할 때 캐디님이 그 거리나 이런 것을 좀 무성의하게 봐주셨다 그래야 되나, 아니면 초보라서 그런가, 한 150 남은 것도 200 넘게 보세요 막 그래가지고 좀 실수를 했었는데, 이제는 그 다음부터는 우리 그냥 제가 미국에서 하던 식으로 망원경 보고 거리 측정해서 하니까 두 번째, 세 번째 홀부터는 좀 통해서 파하고 있습니다. 골프장이 너무 좋네요. 아주 좋아요. 그리고 서울 근교에 있어서 그런지 그 높으신 분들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뭐 듣기로는 뭐 가수분들도 있고 앞에 썸에 대기업 회장님도 다니시고, 어쩌면 뭐 그래서 그런 회장님들 많이 오셔가지고 저희에게 배정된 그 캐디분은 가장 초보로 배정돼 가지고 이렇게 뉴욕 홍빠가 홍빠를 처음부터 고생시키지 않았나 합니다. 그런데 뭐 미국에서 혼자 치던 버릇이 있으니까 바로 적응해서 제가 거리 재고 측정하고 뛰어다니고 그러니까 문제없이 잘 하고 있습니다. 잔디도 좋고 날씨도 좋고 아주 잘 즐기고 있고요. 네, 지금 16번 홀 치고 있습니다. 첫날, 둘째 날은 동반자들하고 같이 치다 보니까 이제 화이트 티에서 앞에 치다 보니까 거리 조절도 그렇고 좀 이 한국의 골프장의 view를 잘 못 봤는데, 어제 하고 오늘은 양해를 구하고 제가 블랙 티에서 치고 있는데 너무 좋습니다. 블랙 티에서 치니까 뭐 드라이버 치고 미들 아이언도 칠 수 있고 여러 가지 좋은 것 같습니다. 지금 그리고 제가 모자 쓰고 있는 거, 이게 번거지 같은 모자, 한국에 오니까 이것을 탐내시는 분들이 많네요. 가을 햇빛이 워낙 따가워서 그냥 일반 그 베이스볼 캡만 해서는 기미검버섯 생길 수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저 그늘진 모자로 중년 이후에는 뭐 가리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전반에 2분 했고요.
그 후반에 지금 막걸리, 저 그 그늘집에서 막걸리 두 잔 먹었더니 다리가 살짝 풀려가지고 10, 11, 12, 13을 스트레이트로 보기 쳐가지고 그리고 하나 더 했나? 그래서 4개 지금 오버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너무나 지금 즐기고 있습니다. 역시 한국 사람들이 말하기를 뭐 5월 516, 516, 1216, 그러니까 5월 16일에서 10월 26일까지가 골프 치기 가장 좋은 날씨라고 했는데 오늘이 그 마지막 날 10월 26일입니다. 홀. 예, 저는 two on 해가지고 저 왼쪽에 빨간 볼, 어제 같이 동반했던 사모님들이 주신 볼인데, 예, 그래서 안 잊어먹고 잘 치고 있습니다. 여기서도 한번 버디 노려보겠습니다. 경기도 파주 광탄면에 있는 베스트밸리 골프장입니다. 이곳 대표님 초청을 받아서 뭐 오후 늦게부터 야간 경기까지 운동하기로 했습니다. 사실은 저는 뉴욕 홍빠는 이 근처에서 구사단 백마부대에서 30년 전에 소대장 생활을 맨날 그 군장 메고 걸었던 지역이어서 또 이렇게 골프를 치러 오니까 새로운 또 마음이 듭니다. 이상한 생각도 들고요. 감회도 새롭고 그렇습니다. 네, 베스트밸리 지금 3번 홀, 여기가 4번 홀인가? 3번 홀에서 지금 치고 있습니다. 골프장 상당히 좋으네요. 이 산에 파5 같은 경우는 520, 530m가 넘고요. 파4도 뭐 400m 넘는 다 그런 롱홀이고 정말 잘 만들어 놓고 또 이 산을 따라서 자연경관을 따라서 만들어 놓은 골프장이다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다른 것보다도 아주 신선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 직원분들도 친절하고 뭐 대표님이 그 직원분들 한 명 한 명 대하는 게 다정스럽게 대하고 그런 모습이 너무나 좋습니다. 역시 그 젊은 분들이 사업을 하시니까 예전에 제가 알고 있던 어떤 그런 분위기하고는 좀 많이 차이가 나는 것 같습니다. 즉, 단풍이 지금 뭐 해가 뉘엿뉘엿 해가지고 단풍은 잘 안 보일 텐데요. 산에 광탄면, 경기도 파주시 광탄면 일대에 이렇게 골프장, 베스트밸리 골프장 너무 좋습니다. 뭐 대표님 말씀대로라면 9홀을 더 증축해가지고 18홀 정규홀을 지금 생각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그때 한번 더 와볼 수 있으려나요? 원래는 오늘 밤에 9홀만 계획을 했었는데 제가 라이트를 켜놓고 야간 경기를 야간 골프를 처음 해봐서 우리 대표님한테 부탁을 드려서 그냥 18홀 한번 더 하자고 9홀 더 해서 18홀 하고 싶다고 부탁을 드려가지고 지금 두 번째 후반 9홀 지금 돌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18홀 오늘 칠 예정입니다. 너무 이쁘네요. 밤에 골프 진짜 평생 처음 해보는데 미국에서는 뭐 나이트 있는 골프장이 전혀 없죠. 근데 Good shot! 근데 오전에 뉴코리아 CC에서 18홀 치고 지금 밤에 <laughs> 야간까지 지금 한 9시가 아마 넘었을 것 같은데, 참 인생의 또 재미난 경험을 또 하나 추억을 만들고 있습니다. 뉴욕 홍빠가 가족들과 와가지고 여수 밤바다에서 여수 앞바다에 와서 와이프랑 오늘 처음 날 왔는데, 데이트에 왔는데 졸제 영화 엑스트라까지 출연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다큐멘터리래요, 다큐멘터리. 한옥마을. 앞에 보이는 차는 제가 20일 동안 빌렸던 뉴그레인저죠, 저게. 네. 이렇게 해서 한국 방문 일정은 다 마치는 것 같습니다. 여기는 한옥 호텔이고요. 한옥 호텔에서 마지막 밤을 머물렀는데, 일반 뭐 고층 호텔에서 좋은 시설에서 있는 것도 좋지만은 이렇게 한옥도 나름대로 운치가 있고, 저희가 머물렀던 방이고요. 이렇게 호텔 뒤에 태청마루도 있고, 태청마루라 그러는 게 맞는지 뭔지 모르겠다. 앞에는 조그만한 야드도 있어가지고 뜰도 있어서 봄 되면은 뭐 꽃도 필 것 같고 그래서 좋았습니다. 그래서 여수에서의 마지막 날 밤, 그리고 한국에서의 여행 아주 즐겁고 재미나게 하다 돌아갑니다. 또 미국 돌아가면 열심히 살 거고요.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좋은 방송 계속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